킹더랜드에서 지금까지 가장 의리 있는 모습을 보여준 인물이 있는데 그 사람은 현재 구원의 비서이자 친구인 노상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노상식은 인턴이었을 시절부터 동료인 구원을 도와주면서 구원이 잘못을 했을 때도 끝까지 도와줬었던 장면들이 있었으며 또한 구원의 비서가 되었을 때도 정말 회사를 생각하는 모습과 의리를 위해 구하란이 제시를 했었던 제안까지 거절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노상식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자리로 갈 수 있는 능력을 지녔다 보는데요. 그래서 저는 앞에 있었던 태국 여행편에 이미 스포가 있었다 생각하며 사실 그때 노상식은 천사랑의 친구들에게 본부장이라고 신분을 속이며 여행하는 동안 노상식은 본부장의 직급에 위치해 되어 있는 모습이었지만 저는 실제로 노상식이 본부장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구일훈은 이제 자신을 이어나갈 회장의 자리를 물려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봤을 때 구하란은 완전 나가리가 되었고 구원은 구일훈이 꿈꿔왔던 킹그룹을 만들어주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기 때문에 결국 구일훈은 아들 구원에게 회장 자리를 물려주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비어있는 본부장 자리는 능력을 인정받은 노상식이 앉게 되는 것이며 사실 앞에서 나왔던 태국여행 편처럼 진짜 노상식은 본부장이 되면서 진짜 본부장이 된 노상식과 회장이 된 구원의 모습들이 나올 것 같네요. 이제 킹더랜드도 단 이 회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남은 킹더랜드도 다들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